자, 요즘 땀 많이 나죠? 날씨가 더우니까. 저도 좀 이곳에 있으니까 좀 땀이 나네요. 땀 나면 생각나는 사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주변에 한 분이라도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발냄새 나시는 분들. 그 어떤 분은 그래요. 청국장도 두 손 두 발 다 들고 간 그 공포에 고약한 발냄새 가진 분. 기억나실 거예요. 한두 분들 꼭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대개 땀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땀이 나서 또는 또 발을 잘 씻지 않아서 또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발냄새 하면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겠어요? 군대에서 갓 들어온 신참병 같은 경우에 제대로 씻지 못하는 경우가 있겠지요. 그 다음에 또 뭐 있겠습니까? 혼자 사시는 분, 그죠? 중년에 혼자 사시는 남성분 같은 경우 이런 발냄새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또 하나 자취생들이요. 그죠? 공부하기도 힘든데 또 빨래도 하려면 힘들잖아요. 또 양말 갈아 신으려면 힘드니까 하루는 이렇게 신었다가 그 다음날 뒤집어 신고 그리고 그 다음날은 털어서 신고 이렇게 신다 보니까 발이 청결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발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발냄새 하면 생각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만 발냄새 나는 게 아니에요. 얼굴이 예쁘장하신 분들도 또 겉으로 보기는 아주 예쁘장하신 분인데 발냄새가 지독하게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바로 양말 안 신고 신발 신고 돌아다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발냄새가, 그 다음에 땀이 신발에 축축하게 젖어 있지요. 그것들이 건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약간 썩지요. 그러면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발에다 그대로 묻어나니까 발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은 멀쩡하게 이쁘장한데 발냄새가 심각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런 분들, 발냄새 나는 분들이 제일 고통스러워할 때가 언제냐면 많은 사람들 모일 때요. 특히 직장에서 회식 장소 있을 때. 그래서 이분들은 회식만 나면 어디서 하냐, 어디서 하냐 이렇게 관심이 집중되게 됩니다. 혹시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이라면 냄새가 나니까 아주 안절부절 못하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발냄새가 좀 덜 날까? 어떻게 하면 발냄새를 예방할까? 이것 좀 알아볼까 합니다. 자, 발냄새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땀과 그 다음에 청결하지 못한 것, 신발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니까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는 거지요. 그래서 조금만 기울이면 됩니다. 첫 번째, 청결해 주는 거예요. 깨끗하는 거죠. 발을 깨끗이 구석구석 씻으라는 거예요. 특히 땀이 나는 이 발바닥 부위 있죠. 그 다음에 발가락 사이사이, 그 다음에 때 잘 끼는데 어디죠? 발톱 사이사이 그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씻으라는 거예요. 씻은 다음에는 깨끗하게 말려야 됩니다. 건조하지 않게 말려야 돼요. 건조, 이 습기가 차면, 그죠? 건조하지 않고 습기가 차면 그 안에 곰팡이들이 자라. 그 곰팡이 자란 게 뭐죠? 무좀이에요. 그래서 이런 곰팡이도 안 자라고 냄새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깨끗하게 씻고 말리는 겁니다. 그리고 더 하나 해서 거기다가 목욕, 족욕을 할 때 또는 발을 씻을 때 입욕제 좋은 걸 쓰셔야 되는데 한방으로 만든 것들이 좋아요. 그게 뭐냐면 녹차 있죠? 녹차 티백 우려낸 거, 진하게 우린 거 갖고 발을 씻든지 아니면 모과를 데려서 그 물에 한번 씻어보세요. 그러면 발냄새가 한결 가벼워지고 발냄새가 한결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삼백초라는 약초가 있어요. 그 약초는요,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난지도에서 봉사할 적이 있었는데 저희 중에 그 삼백초라는 그 약초를 누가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쓸 수가 없어서 가루를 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예전에 그 난지도의 쓰레기 매립지이기 때문에 발냄새가 엄청난 분들이에요. 그분들한테 나눠드렸어요. 이거 갖고 씻으라고. 그랬더니 발냄새도 줄고 무좀도 줄어서 그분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랐어요. 이것처럼 발에 이런 항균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런 녹차 우려낸 물이나 또는 모과 또는 삼백초 이런 것들을 데려서 발을 한번 씻어보시면 무좀도 덜 생기고 냄새도 덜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발을 깨끗하게 해준 거 위에 또 발이 입는 옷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양말이죠. 양말 가능하면 면양말 신으시고 또 매일같이 갈아 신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 발이 입는 옷 위에 또 발이 사는 집이 있죠. 그게 뭐예요? 구두예요. 신발. 그러니까 신발이 청결하지 못하고 신발이 통풍이 잘 안 되게 되면 냄새가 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발도 가능하면 두 켤레를 해서 번갈아 신으시고요. 그 다음에 신발 안 신을 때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발냄새가 훨씬 줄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발냄새 나시는 분 요것 한번 해보시고 다음 회식 장소에는 한번 단단하게 거뜬하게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